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지퍼락 이지오픈탭 지퍼백은 뛰어난 밀폐력과 편리한 개폐 방식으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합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지퍼락 이지오픈탭 냉장용 지퍼백은 특대 사이즈로 여덟 개의 패키지로 제공되어 편리하며 할인 중이니 추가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편리하고 튼튼한 지퍼락 이지오픈탭 지퍼백은 밀폐력이 뛰어나 음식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줍니다. 다양한 사이즈와 사용 편리성 덕분에 냉동실 정리에 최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지퍼락 이지오픈탭 지퍼백은 뛰어난 밀폐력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소형 사이즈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음식 보관에 유용합니다. 한 번 쓰고 재사용할 수 있어 환경에도 도움이 됩니다. 파티하는 얼굴 일 위입니다. 지퍼락 이지오픈탭 지퍼백 특대 사이즈는 뛰어난 밀폐력과 편리한 개폐 방식으로 다양한 용도로 유용해요. 신선도 유지가 장점이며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